안녕하세요. 해녀토끼 외발 자전거 오토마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 첫 번째는요, 나사선을 만들어 주는 건데요. 나사선을 만들어 주는 이유는 이 볼트가 쉽게 구멍 하나로 들어가라고 나사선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이 볼, 볼트가 딱 수평이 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살짝 힘만 주시고 밀어 돌려주셔도 돼요. 그래서 이게 돌리는데 아 힘이 들다 그럴 때는 요게 육각린치거든요. 육각린치를 요 구멍에 넣고 볼, 요거 볼트고요. 볼트 머리 구멍에 넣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손쉽게 돌아가요. 이렇게 해서 넣어서 구멍 여기까지 해주 이렇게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볼트를 또 빼는 거예요. 이렇게 돌려서 빼면 요 안에 홈이 생겨요. 요 나사선에 맞춰서 넣으면 쉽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사선을 만드는 이유는 나중에 볼트를 손쉽게 구멍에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. 한번 해볼까요?